바로 이번에 오늘 약탈자 출시됐는데 나온 김에 바로 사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바로 구매할게요. 아, 내 돈. Sheriff, 칼, 오퍼레이터, 밴달, 가디언.
준아 일찍 방송하시네요.
나는 오퍼 안 쓰기 때문에 밴달 업그레이드 할게요. 왜냐면 Radianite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얼마. 아, 색깔 무슨 색 할까? 이거는 내가 볼 때 엄청 흔해. 이거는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. 이쁜데 이거를 사람들이 제일 많이 크로마로 할 것 같고. 검은색 할까? 검은색도 이쁜데? 빨강? 빨강도 괜찮긴 한데 검은색이 좀 이뻐요. 검은색으로 갑니다. 아, 그래요? 검은색이 인게임 장난 아니야? 바로 질러. 그리고 셰리프. 셰리프는 한 개밖에 업그레이드 안 돼가지고. 와, 이것도 이쁘다. 검은색이 검은색인데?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게요. 저 같은 경우 바로 경쟁 돌려가지고 써보도록 할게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스카이 제가 볼 때 좀 사기 캐릭터 같은데? 내가 볼 때 이거 삥 대사 없어질 것 같은데요? 삥 대사가 너무 사기야.
네, 출동! 시야 차단!
맞음. 너프 먹을 것 같아. 좋아가지고.
좋아, 어디로 가면 돼?
스카이 한번 해봅시다. 약탈자 한 78,000원 정도 한대요. 현금 78,000원. 와, 오, 이쁘긴 하네. 아, 빨리 밴달 쓰고 싶은데? 엘보 하나. 엘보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사이트.
사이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피 80.
어이구.
오, 야, 이쁜데?
오, 개간지.
오, 개 이쁜데? 오메님 요청하세요. 제가 사드림. 이거 약탈자.
돈이 필요하다. 필요하다.
나 좀 도와줄 사람. 고마워, 친구.
쓰러뜨리고 말리라.
야, 개 이쁜데?
무결점 플레이.
오, 마무리. 아, 이쁘긴 하다. 리메이크 잘 됐네 이거. 이게 엘더보다 더 이쁜데? <laughs> 팬텀 유저들도 밴달 쓰게 만드는 스킨인가 이게?
나 좀 도와줄래? 고마워, 친구.
<laughs> 오멘 약탈자 쓰고 싶어가지고.
여기 회복 중이야. 스파이크 내려놨어. 네, 출동!
망상 받침.
시야 차단!
있어? 벤트 가려야 할 듯? 벤트 가려.
실은 끝이다.
벤트 가려.
앞장설게. 네, 날린다.
헤븐이었어 여기.
여기야. 자, 여긴 끝났어. 헤드샷. 잘 자라고. 네, 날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박스 뒤에.
네, 출동. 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<laughs>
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발견.
아, 개웃겨가지고, 아, 진짜. 아니, 개웃긴 게 오멘 뛰어가는 게 아니라 걸어가. <laughs>
근데 제트가 계속 지를 조용하게.
설마 이거 되나?
네, 출동. 시야 차단.
야, 개사기인데? 야, 잠깐만. 어? 야, 여기서 저렇게 백 넣어주면은 오케이. 메커니즘 알았다. 그냥 개사기 캐릭터 될 것 같은데? 아니, 말도 안 되게 이거 사기 될 것 같아요. 사이퍼 A.
없어요, 없어요.
하나 끝냈어.
하나 더.
시야 차단. 어, 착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크린. Smoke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야, 개피 P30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Nice!
공격팀 승리.
짜스!
저예요, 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줌 쏘면 연사속도 느려지고 반동 잡기가 좀 버거워요. 욕탕 앞에 하나. 어, 뭐야.
재장전 중. 네, 출동. 실명 성공.
어, 죽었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사이트 하나.
하나는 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와, 개 아깝다. 어,
아, 개핀데.
이겼나?
제발, 제발.
Nice!
Nice, nice, nice.
Nice!
네, 출동.
저 설치할 테니까 램프 좀 봐주세요.
하나 끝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이랑 CT. CT.
두 대, 두 대, 두 대, 걔 두 대, 팔 두 대.
자, 여긴 끝났어.
나이스, 나이스.
까보.
공주대.
시작. 시야 차단.
오퍼컷.
묻어버렸군.
궁 쓸게.
모두 탈출하자. 하나 발견.
시간 하나 있다, 시간 하나 있다.
바로 왼쪽.
하나 찾았고.
이거 오퍼 살릴 수도 있겠다. 이거 먹고.
이쪽이야. 그게 끝이었나?
너무.
네, 출동. 실명 성공.
보내버려.
오른쪽 오른쪽 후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ookah 하나.
후카 하나, 후카 하나.
후카 후카.
Last hookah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후카.
감옥 작동.
형 빼야돼. 오!
보잘것없는 복제품.
야, 사이퍼 깡 뭐야?
모두 색출하자.
하나 뒤로 간다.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. 하나 발견. 하나는 찾았고.
클, 클, 클.
사냥 시간이.
둘 다 CT.
일단 세팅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채워보실까? 스파이크 설치. 시야를 훔치겠어. 눈을 가려주지. 네, 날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실명 성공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묻어버렸군. 재장전 중.
Heal 돼요, heal 돼요?
바다.
Garage 나왔어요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arage. 얘 garage 있어요.
잘 안 보일 거다.
저 under 막아놨으면 숏 조심. Nice.
도망칠 곳은 없다.
Heaven, heaven.
Heaven, 아.
사려봐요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줘.
예, CT, CT.
스파이크.
어, 까비.
수비팀 승리.